10, 9, 8, 7, 6, 5, 4, 3, 2.
잼러들! 지금 점심시간이잖아요. 점심 드셨어요? 전 아직 못 먹어서 도시락을 싸왔는데 내가 난로 위에 올려놨는데 어디 있나 보자. 짠! 도시락을 싸왔습니다. 아이고, 뭘 싸왔나 볼까? 아유, 또 짜잔! 잼라이브 하면 또 빠질 수 없는 게 오리잖아요, 오리. 또 오리가 불포화 지방이다 보니까 요즘 잼송이가 다이어트 하는데 이 오리만 한 게 없더라고요. 아, 오리 CF 안 들어오나? <laughs> 네. 네, 오늘 이렇게 오리를 잔뜩 도시락을 싸가지고 왔는데 그렇다고 오리가 막 떨어질 만한 그런 문제들이 있진 않은 것 같아요. 자, 우리 잼러들은 점심 뭐 드셨는지 혹은 뭘 먹을 건지 아니면 뭘 먹으면서 잼라이브를 하고 있는지 채팅창에 마구마구 남겨주시면 잼송이가 또 다이어트 끝나면 이제 다시 찌울 거니까 뭘 먹을지 메모장에 적어놓도록 할 테니까 많이 많이 올려주시길 바라겠고요. 아니, 잼라이브 시작 전에 채팅창을 막 보는데 막 오늘 잼송인가? 잼송아 보고 있나? 위대한 삼형제님께서 막 그러고 계시고 유승우님께서 잼송아 보고 싶어요 라고 해주셔서 너무 떨리는 거예요. 막 어디서 날 보고 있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또 이렇게 오리 도시락과 함께 또 잼송이 얘기와 함께 시작을 하다 보니까 더 설레는데 먹는 얘기를 하니까 침샘이 마구마구 분비가 됩니다. 근데 어디 가서 막 먹기에는 무겁고 부담스럽기도 하고 간단하게 빨리 해치울 먹을거리 없나 이럴 때 생각나는 게 뭐가 있어요, 잼러분들? 딱 편의점 음식 생각나시지 않나요? 접근성 좋고 음식 종류도 많고 진짜 맛있는 거 많잖아요, 요즘. 그래서 잼라이브가 준비했습니다. 내일 밤 9시 편의점 음식 특집 7문제 모두 편의점 음식 관련 문제들로 채워봤으니까 또 주변에 편의점 음식 척척 박사분들 많잖아요. 다 끌고 오세요. 다 끌고 내일 밤 9시에 찾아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들 빨리빨리 풀자, 문제 풀자 해주시고 있으니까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오늘도 위너분들 중 5분을 추첨해서 10만 원씩 쏴드리도록 하겠고요. 7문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중에 1번 문제 빨리 만나볼게요. 1번 문제 주세요. 목적지가 동일한 사람들이 통행 비용 절감을 위해 한 차에 동승하는 것은 끄나풀, 카풀, 바풀. 아, 요즘 또 많이 한 차에 동승을 해서 또 많은 하나라도 절약하자라는 마음으로 이 풀, 먼 풀을 많이 이용하시는 것 같습니다. 정답을 밝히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은요, 바로 카풀이었습니다. 저도 운전을 하루에 거의 100km 가까이 매일매일 하다 보니 아, 나도 이런 카풀을 많이 하면 어떨까 했더니 제 동생이 언니 차는 더러워서 안 된다고 했거든요. 이 카풀은 목적지 방향이 같은 사람들끼리 한 대의 차에 같이 타고 다니는 것을 말하는데 요즘 직장인분들 중에서 출퇴근 카풀 하시는 분들이 꽤 계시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라디오를 듣다 보면 이렇게 카풀을 하면서 뚜뚜루뚜 이러면서 사랑이 싹트기도 하더라고요. 부럽다. 그럼 우리는 계속해서 2번 문제 만나보도록 할게요. 2번 문제 주세요. 그것이 알고 싶다 방송금지 가처분 신청으로 다시금 주목받고 있는 고 김성재가 속했던 그룹은 넥스트, 노이즈, 듀스. 아, 저도 기사에서 본 것 같습니다. 이 그것이 알고 싶다에서 이제 방송을 앞두고 정말 다 편집까지 끝나고 앞두고 있었는데 이 방송금지 가처분 신청이 받아들여지면서 방송을 못하게 됐는데 이 고 김성재 씨가 속했던 그룹이 어디였을까요? 정답 만나보도록 할게요. 이 정답은 듀스였습니다. 이번 문제 정답률 좀 90%를 기록해 주시면서 높은 정답률을 보여주셨고요. 1993년 데뷔한 그룹 듀스의 멤버였죠. 고 김성재 씨가. 그런데 이 최근 SBS 그것이 알고 싶다에서 1995년 사망한 고 김성재 씨의 사망 미스터리 편 방영을 앞두고 있었는데 법원으로부터 이 방송금지 처분을 받게 되면서 논란이 일었습니다. 이후 고 김성재 씨 관련 방송을 해달라 이런 국민청원 글도 막 올라오면서 아직까지도 좀 논란은 식지 않고 있는 상태인데 어떻게 될지 계속 지켜봐야 할 것 같고요. 우리는 계속해서 3번 문제 만나보도록 할게요. 3번 문제 주세요. 여름 뭐는 개도 안 먹는다. 빈칸에 들어갈 올바른 단어는 숭어, 붕어, 고등어. 아, 이 3번 문제. 오늘의 힌트를 검색하고 오신 분들이면 드디어 나왔다! 오늘의 힌트 문제라고 이렇게 흥분을 하시면서 바로 눌러주셨을 것 같은데요. 오늘의 힌트 확인하시는 법! 네이버에 잼라이브 검색하시면 7문제 중에 한 문제는 웃으면서 푸실 수 있다고요. 정답 공개하도록 할게요. 정답은 바로 숭어였습니다. 오늘의 힌트를 확인하고 오셔서 그런지 정답률이 좀 높은 편이에요. 오늘의 힌트로 멍멍이 왈, 여름 뭐는 나도 안 먹어였는데 바로 무엇은 숭어였습니다. 여름 숭어는 산란도 끝났을 뿐만 아니라 수온이 올라가서 숭어의 살에는 수분도 막 많아져서 아주 맛이 없기 때문에 이런 말이 나왔다고 합니다. 우리 3번 문제까지 빠르게 풀어봤고요. 이제는 4번 문제 만나볼 차례예요. 4번 문제 주세요. 인간의 홍채색을 바꿔주는 수술이 존재한다. O, X. 여성분들 지금 이 문제를 보신다면 동공 지진이 막 일어나셨을 것 같은데 홍채색을 바꿔준다고? 잼송이도 컬러렌즈를 지금 끼고 있는데 좀 흥미롭습니다. 디지타몬님께서 오른손에 팔찌예요 라고 해주셨는데 어제 제 친구 결혼식 파티를 하면서 친구가 직접 만들어준 팔찌예요. 정답을 먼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은 바로 O였습니다.
오, 정답률이 OX 퀴즈. 제가 근래에 봤던 OX 퀴즈 중에 좀 상당히 높은 정답률인데요. 미국에서 이 홍채색을 바꿔준 수술이 개발이 되었습니다. 이 각막을 어느 정도 제거를 하고 실리콘 임플란트를 삽입하는 방법인데요. 아, 그런데 이 수술을 받은 영국의 한 모델은 시력을 좀 잃게 되는 사고를 겪기도 했다고 해요. 이 외에도 또 레이저로 갈색 눈동자를 파란색 눈동자로 바꾸는 수술도 이제 개발이 됐다고 하는데 조금 무서우니까 우리는 그냥 이 렌즈로 조금씩 매일매일 기분에 따라서 색을 바꾸는 게 <laughs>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잠자는 호두맘님께서 있으니까 냈겠지라고 또 작가님의 마음으로 잼라이브 문제를 풀어주셨습니다. 네, 우리는 빠르게 5번 문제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5번 문제 주세요. 국가를 당사자 또는 참가인으로 하는 소송에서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사람은 대통령, 국무총리, 법무부 장관, 헌법재판소장. 5번 문제. 잼송이가 사회탐구 예전에 수능 공부할 때, 정치를 공부할 때 좀 공부를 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아니었던 것 같기도 하고 <laughs> 가물가물한데 정답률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은 바로 법무부 장관이었어요. 아, 역시나 잼송이가 가물가물해서 그런지 정답률이 살짝 좀 낮은데요. 국가를 당사자로 하는 소송에 관한 법률 제2조에 따르면요. 이 국가 소송에서는 법무부 장관이 국가를 대표한다라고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네, 우리는 5번 문제까지 이렇게 빠르게 빠르게 만나봤는데 뭉이님께서 여기까지가 끝인가 보라고 해주셨는데 아닙니다. 우리는 매 문제마다 200잼씩 쌓을 수 있고요. 잼라이브는 매일매일 있으니까 즐겁게 퀴즈 풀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뭉이님, 잼송이가 응원하는 마음으로 1000잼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기쁜 마음으로 6번 문제 만나볼게요. 6번 문제 주세요. 나비처럼 날아서 벌처럼 쏘겠다라는 명언을 남긴 선수가 하던 종목은 야구, 펜싱, 사격, 권투. 들어보셨죠? 나비처럼 날아서 벌처럼 쏘겠다! 이 말 굉장히 많이 들어본 것 같은데 잼러분들 갑자기 다 여기까지 안녕히 계세요. 안 돼요. <laughs> 갑자기 작전을 바꾸신 것 같아요. 정답 먼저 만나볼게요. 정답은 바로 권투였습니다. 이 나비처럼 날아서 벌처럼 쏘겠다라는 말, 잼송이도 많이 들어볼 정도면 더 많은 분들은 많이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해설 이미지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미지 보니까 더 많이 아시겠죠? 이 말은 전 권투 선수 무하마드 알리가 1964년 경기 전 인터뷰에서 했던 말로 왠지 이 선수분은 그냥 정말 자신의 소신을 얘기한 것 같은데 이게 그의 명언으로 지금까지 많은 분들 입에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정말 멋있다. 나비처럼 날아서 벌처럼 튀! 와, 우리 어느덧 이렇게 6번 문제까지 즐겁게 풀어보다 보니 이제 마지막 final round만을 앞두고 있는데요. 잼송이도 <laughs> 나비처럼 날아서 7번 문제를 벌처럼 쏘겠습니다. Final round!
네, 다들 뭐 난 가요, 안녕, 뭐 안 가시고 다들 댓글을 이렇게 남겨주시고 계시는데 이 와중에 끝까지 가겠다고 하시는 분들 정말 더 이럴 때 댓글에서 더 빛이 납니다, 우리. 그럼 7번 문제 빨리 만나볼게요. 7번 문제 주세요. 다음 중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 한자는 다 죽일 섬, 물이 언덕칠 섬, 헛소리 섬, 고을 이름 섬. 잼송이가 어렸을 때 서당을 다녔는데요. 그때 한자를 공부할 때 느낀 점이 와, 뭐 결국에는 마지막 글자만 딱 부르면서 뭐 앞에 그렇게 수식어가 많아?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 보기 중에 존재하지 않는 한자는 단 한 개입니다. 정답 공개하도록 하겠고요. 우리는 마지막 문제에서 오리를 만나봤습니다. 오, 네, 정답은 물이 언덕칠 섬이었습니다. 다른 보기 세 개는 정말 있는 한자라는 건데 보기를 보면서 이미지를 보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다 죽일 섬, 정말 다 죽일 것 같이 생겼고 헛소리, 말씀 원자가 앞에 있고 뒤에 보니까 헛소리 정말 할 것 같고 고을 이름 섬 다 있는 한자어였습니다. 어떤 분께서 역시 긴 게 답이야 라고 해주셨어요. 위너님께서 이걸 어떻게 알아 라고 해주셨는데 위너님 좀 닉네임 이름 값을 한다라는 걸 하죠. 조금 몰라도 아는 척 이런 자세를 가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위너님 그런 마음 가지시라고 잼송이가 천잼 드리도록 하겠고요. 우리 마지막 퀴즈까지 모두 풀어봤어요. 이제 준비된 7개의 퀴즈를 모두 맞춘 오늘의 위너와 또 10만 원의 주인공 궁금하시죠? 잼송이가 소개합니다. 오늘 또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셔서 많은 우승자분들이 탄생해 주셨고요. 김민지님, 꿀잼 꿀잼님, 준님, 치치왕님, 프린스 프린스 알리 이거 8D로 들어보셨어요. 진짜 무섭거든요. 꼭 들어보시기 바라겠고요. 10만 원 축하드립니다. 와, 축하드려요. 금요일이라서 신나는데 또 금요일에 이런 좋은 일까지 생겨서 더 신나실 것 같아요. 샵 잼라이브, 샵 잼송이 많은 인증과 사랑 잼송이가 인스타에서 기다리도록 하겠고요. 오늘 또 채팅창을 보니까 유난히 또 여름인데도 불구하고 헬스장에서 또 운동을 하시면서 잼라이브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네요. 와, 또 어디서 뭘 하고 있는지 앞으로도 댓글과 채팅창에 많이 많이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점심시간 이제 마무리할 시간이 됐습니다. 너무 아쉬우시죠? 잼송이도 아쉽습니다. 하지만 회사 다니는 잼러들 퇴근 때까지 더 힘내시고요. 학교나 학원에 있는 잼러분들도 하교 때까지 조금만 조금만 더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녁에는 또 즐거운 불금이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잼송이도 오늘은 불타는 금요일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내일 밤 10시 아니고 9시에 편의점 음식 특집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꿈에서 만나요. 잼녕!
네, 2,500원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
역시 편의점 알바의 꽃은 폐기 먹방이지. 아, 근데 이것도 좀 물리는데 어떻게 신박하게 먹을 방법 좀 없을까? 있어요, 있어. 잼라이브에 있어요. 8월 10일 토요일 편의점 특집에서 신박한 조합 대방출하니까 꼭 들어와요. 안녕. 거기 경찰서죠? 여기 이상한 사람이 왔다 가서요. 여기가 어디냐면.
Jam.